안녕하세요. 용연다육입니다. 오늘도 용연다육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행잉 화분을 만들어 길게 자란 루비네크리스를 삽목하는 과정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우선 화분이 될 그릇이 있어야 되겠죠? 화분으로 선택한 것은 짜장면 시키면 일회용으로 가져오는 플라스틱 그릇을 이용해 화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플라스틱 그릇, 납땜인두, 분재용 철사, 그리고 벤치, 스프레이 페인트 뚜껑, 병뚜껑, 글루건입니다. 글루건은 만드는 과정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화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것은 스프레이 페인트 뚜껑인데요. 이거를 인두로 구멍을 세 군데 내줄 겁니다. 인두로 구멍을 뚫을 때는 창문을 모두 열어 환기를 시키는 게 좋습니다. 독한 냄새가 나거든요. 이렇게 세 군데 구멍을 뚫었습니다. 구멍을 뚫고 나서는 휴지로 인두를 깨끗이 닦아줍니다. 아니면 독한 연기가 많이 납니다. 이것은 분재용 철사인데요. 분재용 철사를 세 개 잘라줍니다. 저는 미리 세 개를 잘라 놓았습니다. 세 개 중 한 개는 길게 잘라서 위에 고리로 쓸 것입니다. 분재용 철사를 세 개 뭉쳐서 분재용 철사로 묶어줍니다. 만든 철사를 스프레이 뚜껑에 끼워주고 밑에를 휘어서 병뚜껑이 내려가지 않게 해줍니다.
플라스틱 그릇은 배수구멍을 뚫어 주었고 옆으로 구멍을 세 군데 내주었습니다. 이번에는 철사를 구부려 플라스틱 그릇에 끼워주고 고정을 합니다. 이번에는 위에 고리를 동그랗게 휘어서 고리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구니가 완성이 되었네요. 마지막으로 병뚜껑으로 옆면과 바닥면을 붙여줄 겁니다. 이렇게 병뚜껑들이 참 많이 모았죠? 언젠가는 이걸로 병뚜껑을 이용해서 뭔가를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하다가 오늘 드디어 쓰임새가 생겼습니다. 이것이 좀 전에 소개해드리지 못했던 글루건입니다. 글루건으로 병뚜껑을 붙이는 거죠. 글루건을 달가서 글루건이 나오면 이것을 병뚜껑에 녹여 붙여서 플라스틱 화분에 붙여줍니다. 병뚜껑 색상도 똑같은 색으로 붙이지 않고 여러가지 색을 골라서 예쁘게 붙여줍니다. 생각보다 병뚜껑이 많이 들어가네요. 이렇게 만들다 보니 다양한 색상의 병뚜껑을 많이 모아서 작품을 만들 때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옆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밑면을 붙이기 위해서 병뚜껑을 한번 놓아 봅니다. 이런 식으로 붙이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밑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삽목을 하기 전에 루비네크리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루비 목걸이 또는 진주 목걸이 등으로 불리우죠. 자라기 전에는 동글동글한 여러 개의 잎의 모양과 줄기가 길어서 진주 목걸이라 하는데요. 자란 후에 여러 개로 붉은 잎이 루비와 비슷하고 줄기가 길게 자라나서 루비 목걸이라 합니다. 원산지는 남아프리카입니다. 가을부터 봄까지 성장하고 겨울에 꽃을 보여줍니다. 최저 온도는 오 도에서 십 도이고 생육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팔 도가 적당합니다. 햇빛이 충분하고 바람이 잘 부는 반그늘 환경에서 실내나 밖에서 키우기 좋은데요. 밖에서 키우실 경우 여름에는 차광막을 설치해서 화상을 입는 것을 막아줍니다.
햇빛이 부족하면 웃자라고 잎이 심하게 길쭉해져요. 가을에서 겨울 사이에 꽃대가 생기며 일, 이 센티미터의 크기로 한두 송이 동그란 노란색 꽃이 핍니다. 오전에는 꽃이 활짝 펼쳐지고 오후에는 꽃잎을 오므리는 것이 정말 신기합니다. 여름은 어떨까요? 여름에는 휴면하는 동형 다육입니다. 여름에는 특히 장마철은 최대한 단수하셔야 합니다. 루비네크리스는 물을 좋아하는 식물인데요. 물은 잎이 쭈글쭈글할 때 주면 반나절 만에 다시 통통해집니다. 루비네크리스는 번식이 정말 잘 되는데요. 번식은 주로 줄기를 삽목하는데요. 줄기 삽목은 줄기를 소독한 가위나 칼로 잘라서 상토에 심어주면 며칠 뒤에 뿌리를 내립니다. 루비네크리스는 전자파를 차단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실내 티비나 전자파가 많은 곳에 옆에 놔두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집안 실내에서 키울 때는 꽃을 보기 쉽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루비네크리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루비네크리스를 삽목하기 위해서 길게 자란 잎들을 미리 잘라 놓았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잘라놓은 잎들을 정리하겠습니다. 잘라놓은 것을 걷어내고 뿌리를 캐보았더니 뿌리가 거의 없네요. 지금까지 자라온 것이 신기할 정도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이들이 이렇게 안 좋은 상태라면 분갈이를 해보면 다육이 상태를 알 수 있겠죠? 겨우 목숨만 붙어 있었네요. 뿌리도 별로 없고요. 심어줄 부분에 달려있는 잎들은 떼어주는 게 좋습니다. 제가 사는 곳이 수원인데요. 수원성이 있는 곳이죠. 특히 저희 동네에는 화홍문, 용연못, 방화수류정이 있어서 아주 멋진 곳입니다. 삼 년 전만 해도 관광객들은 거의 없었는데요. 지금은 에스엔에스에 뜨다 보니까 아주 유명해졌습니다. 요새는 주말 그리고 공휴일에는 젊은 사람들이 구경을 많이 하러 오네요. 평일날에도 구경 오는 분들이 많아졌네요. 여러분들도 수원에 오실 일 있으시면 구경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유튜브 이름도 용연못에서 못자만 빼고 용연다육이라 지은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정리가 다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만들어 온 행잉 화분에다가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아주 예쁘죠?
분갈이 하는 거는 다 똑같아요. 굵은 마사를 밑에다 깔아줍니다. 굵은 마사를 깔아주는 이유는 다 아시겠죠? 물빠짐이 좋게 하기 위해서 깔아주는 거고요. 분갈이 흙들이 밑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 깔아주는 거죠. 이번에는 배합토를 골고루 깔아줍니다. 제가 페트병들을 많이 활용하는데요. 이게 락통입니다. 락통을 이렇게 쭉 잘라 가지고 하면은 이렇게 손잡이도 있고 쓰기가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만들어 써보시길 바랍니다. 돈 주고 살 필요 없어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 쓰면 비용도 안 들고 쓰기도 좋습니다. 이렇게 흙을 채워주고요. 하나하나씩 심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다육이 분갈이 하실 때 흙을 너무 다져주지 마시길 바랍니다. 흙을 다지게 되면은 애들도 숨을 쉬어야 되기 때문에 흙이 딱딱해지면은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흙을 올려놓고 톡톡 쳐주는 정도, 이 정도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분들은 분갈이 할 때 꾹꾹 눌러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렇게 되면은 물을 주다 보면 흙이 딱딱해집니다. 다 심어놓고 마사를 뿌리려 했는데 마사를 뿌리게 되면은 정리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마사를 뿌려줍니다. 마사를 먼저 뿌려주고 심으면 깔끔하겠죠? 다른 다육이들은 마사를 나중에 뿌리지만 이 아이는 너무 작고 가지수가 많기에 이렇게 마사를 먼저 뿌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는 저희 집 빨래 걸이대인데요. 여기에 만든 화분을 걸어 보았습니다. 어때요? 예쁘지요? 세상에 단 하나뿐인 제 화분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행이 화분 만들어서 루비넥크리스를 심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플라스틱을 이용해 화분을 만드는 과정과 루비넥크리스를 삽목하는 과정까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나중에 잘 자라는 모습도 소개해 드릴게요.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육이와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